길바닥에 쓰러져 있는 남자. 갑자기 눈을 뜨는데
아,
뭔가 낯선 환경이 펼쳐지고
아, 배달하다가 교통사고가 났었는데 여기는 어디지?
그때 몰려들어오는 기억, 타임슬립을 해버린 거였는데
고대 대건 왕조로 타임슬립했어. 몸주인은 삼 년 연속 과거 시험에서 떨어진 수재야. 심지어 밥 먹을 돈이 없어서 굶어 죽었나봐. 이게 무슨 지옥의 난이도야.
성건우, 멍하니 서서 뭐해?
그때 아내를 나눠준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고
아내를 나눠준대. 아내를 못 받으면 전쟁터에 나가야 해.
아내를 나눠준다고?
지금 건나라와 주나라는 전쟁 중이다. 법에 따라 미혼 청년은 반드시 이 포로 중에서 한 명을 골라 아내로 삼고 건나라를 위해 자식을 낳아 인구를 보충해야 한다. 나와.
여자들이 등장하는데 엄청난 추녀들이 등장하고
저런 여자를 아내로 삼으면 안 그래도 부족한 식량이 더 부족하겠어.
뒤이어 아름다운 여자들이 나오는데
어? 저런 미녀랑 공짜로 결혼할 수 있다고? 와, 복지가 대단한데?
갑자기 여자들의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하고
저는 이 여자요. 피부가 하얘서 좋아요.
천민 주제에 감히 누굴 넘봐? 죽고 싶어?
너? 누가 말하는 거야?
정말 예쁘네. 저는 이 여자요.
음, 못생겼어. 가까이 오지 마.
대박! 저 여자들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거야?
적합한 수치가 감지되었습니다. 호감도 시스템을 연동합니다. 호감도 상승 시 부상을 획득합니다.
타임슬립도 모자라 시스템까지 얻은 남자.
음, 타임슬립에서 필수인 시스템을 얻었어.
과연 이 남자의 운명은? 다음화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